자, 다음 함수 미분하여랍니다. 미분하면 되죠. 그러면은 y'은 일단은 겉미분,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일단 겉에 거 먼저 미분을 해주시고요. 그러면은 ln 미분하면은 탄젠트 x분의 1, 그쵸? 거기다가 이제 속 미분 하셔야죠. 속에 있는 거 미분을 해주시면은 탄젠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되잖아요. 뭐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겠고요. 아니면 뭐 탄젠트 x를 코사인 x분의 사인 x, 얘는 코사인 제곱 x분의 1 뭐 정도로 바꿔서 해볼까? 코사인 x분의 사인 x, 얘는 코사인의 역수니까 제곱분의 1 이렇게 곱해 주시면은 코사인 제곱 x 사인 x 분의 코사인 x 되겠고요. 약분 되죠. 그래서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x 분의 1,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마무리 하셔도 되겠고요. 이제 보기에 따라서 적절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.